시흥 와이즈 오피스텔 전세 7,600만원 물건입니다. 11월 13일 날 입주할 수 있는 물건인데요. 상당히 깨끗이 치우고 가셨네요. 집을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. 물 나오는 것도 이렇게 점검을 해보고, 냉장고 이렇게 하고, 또 여기는 물품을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곳이 밑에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좀 물건 넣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곳입니다. 2층에서 이렇게 주무시기도 하고 바닥에 이렇게 주무셔도 되고요. 소지품 드렸던 비품들은 이렇게 놓고 나가셨네요. 물 배수 상태 한번 이렇게 점검을 해보고 이상 없이 잘 나가고, 화장실 변기도 이상 없이 내려가고, 샤워 이렇게 내려갑니다. 아주 깨끗이 사용을 하셨어요. 그리고 후드도 또 도배도 현재 얼마 안 돼가지고 상당히 깨끗하고, 암막 커튼도 이렇게 설치되어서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옷장, 경첩 같은 데도 이상이 없고, 또 싱크대 경첩도 보시면 이상이 없고, 여기도 이상이 없고, 여기도 이상이 없고, 상당히 양호하게 사용하고 가셨는데, 11월 13일 전세보증금 7,600만원에 들어오는 물건입니다.